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보시는 이 컴퓨터 바로 삼천구백 엑스가 들어간 컴퓨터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제품 보시면 박스 패키지부터 굉장히 간지가 나요. 이렇게 돼 있고 짠 짠 짠 이렇게 돼 있고 삼천구백 엑스 박스처럼 열리지 않아요. 요렇게 열려요. 어우, 일본어, 영어, 한국어, 중국어, 아우 기가 막힙니다. 세계로 뻗어나가는 라이젠 나인. 안쪽에는 거의 비슷하게 씨피유와 쿨러가 들어있는데 지금처럼 삼천구백 엑스에는 프리즘 쿨러가 들어있어요. 이천칠백 엑스에나 보던 쿨러죠. 음. 너무 많이 봐서 질렸어. 근데 삼천구백에도 들어있네. 여러분들께 삼천구백 엑스 그리고 이공팔공 티아이가 들어간 끝판왕급 사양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해놨는데요. 일단은 게임 영상 그리고 cinebench R 이십 기준으로 씨피유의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거는 좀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채널 고정해주시고 지금 이 제품의 견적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금액대는 얼마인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삼천구백 엑스가 어제 출시가 됐죠. 어제 출시되자마자 열두 시 정도쯤에 출시가 되었는데 바로 구입해서 바로 조립돼서 출고되는 컴퓨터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가격이 무려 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오, 비싸요. 가정용 게임기로서는 뭐 커스텀 수냉 그런 거 하지 않으시고 최대한의 금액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여기에서 케이스 부분을 이삼십만 원짜리만 가도 금액이 사백만 원이 넘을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케이스에서 십만 원 이상을 좀 안 쓰려고 하는 편입니다. 왜냐면은 결국에 커스텀 수냉이 아닌 이상 케이스가 기본적인 쿨링 성능과 받쳐주는 크기만 있다면은 십만 원, 이십만 원, 많게는 삼십만 원짜리 케이스 못지않게 잘 따라와 주거든요. 이 케이스만 봐도 타이탄 글래스 팔오공 엠이라는 제품이에요. 전면에 삼 열 샌드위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공팔공 티아이가 들어간다는 크기. 이공팔공 티아이 샌드위치 했을 때 안 들어가는 케이스 생각보다 많아요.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설명 들어갈게요. 승리를 위한 디자인. 아, 왜 이렇게 되게 좁니? <laughs> <laughs> 어쩔 수 없어. 라이젠 나인 삼천구백 엑스 제품 씨피유로 들어갔고요. 십이 코어짜리 씨피유예요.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이제는 십육 코어도 나온다고 하는데 십육 코어 같은 경우는 제가 구입을 할 거예요. 개인적으로. 십이 코어는 고객님 걸로. 물론 고객님 컴퓨터로 배틀그라운드 cinebench 돌리는 거를 허락 맡았습니다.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어로스 엑스 오칠공 프로라는 제품입니다. 어, 삼십만 원대 제품이라서 어, 이 제품으로 갔는데 원래는 엠에스아이의 엣지 제품을 좀 가고 싶었는데 엠에스아이 제품들이 등록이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기가바이트의 제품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서서름 없이 기가바이트 오칠공 들어갔습니다. 메모리는 지스킬의 트라이던트 Z 제품 들어갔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알지비도 굉장히 보시는 것처럼 예쁘지만 성능도 삼천이백 동작 속도로 들어갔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엑스엠피를 에이엠디에서 안 먹히는 경우가 있는데 그 안 먹히는 경우는 메인보드에 따라서 안 먹히는 경우가 굉장히 커요. 이 제품은 굉장히 좋은 사양의 메인보드죠. 삼천이백 동작 속도 당연히 먹습니다. 또 오칠공 보드들이 엑스엠피 메모리 외에도 굉장히 오버가 잘 먹는다고 하니까 혹시라도 삼성 메모리나 다른 메모리들로 진행을 하실 분들은 오버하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내장으로 삼십이 기가로 구성을 했고요. 옛날이었으면 이 제품 오십만 원, 사십팔만 원 이랬는데 삼십일만 원에 가격 떨어진 가격으로 진행됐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 게이밍 X 트리오로 들어갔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공팔공 슈퍼가 나올 예정이기는 하지만 이공팔공 티아이의 가격은 떨어지지 않고 있죠. 왜냐면 이공팔공 슈퍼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공팔공 티아이 성능을 내진 못할 거거든요. 저는 게이밍 X 트리오 최상급 모델로 들어갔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삼성전자 구칠공 에보 플러스 오백 기가로 구성이 되었고요. 디스크 타입을 사용해도 되지만 구칠공을 들어간 이유는 딴 게 없습니다. 이미 컴퓨터 가격이 많이 들어갔는데 <laughs> 구만 원짜리가나 십삼만 원짜리가나 차라리 십삼만 원짜리 가시죠 라는 말에 콜 했습니다. 어, 저도 괜찮아요. <laughs> 삼백구십삼만 원이나 삼백구십만 원이나 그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제품은 맞아요. 가격도 많이 떨어져서 가성비도 좋고요. 속도도 디스크 타입에 비해서 적으면 세 배, 많으면 여섯 배, 일곱 배까지도 차이가 나는 녀석입니다. 하지만 게임 용도라기보다는 작업용에 조금 더 치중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게임만 하실 용도시라면 디스크 타입도 나쁘진 않으니까 꼭 구칠공 에보 플러스 고집하지 마세요. 케이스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 들어갔습니다. 브라보텍의 엑스 팔 팔오공 엠 타이탄 글래스라는 제품인데요. 하얀색 제품과 검정색 제품 두 가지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하얀색은 예쁘지 않아요. <laughs> 하얀 거 원하시면 다른 거 가세요. 블랙이 예쁩니다. 블랙이. 저는 블랙 제품으로 들어갔고 가격은 칠만 육천 원. 어떻게 보면은 값싼 가격은 아니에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다 받쳐주는 성능, 간섭이 생기지 않는 깔끔함, 그리고 샌드위치까지 되는, 그리고 알지비 느낌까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아주 초고사양도 구성이 가능한 케이스입니다. 굉장히 많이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파워는 시소닉 팔오공 에프엑스라는 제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팔백오십 와트를 가지고 있고요. 요즘에 시소닉이 가격이 올랐습니다. 알고 계셨어요? 팔백오십 와트가 올랐어요. 왜 올랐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때다 싶어서 올린 건지 아니면은 아... 그냥 올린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마음에 들진 않네요. 팔백오십 와트까지 구성을 한 이유는 뭐 물론 오버 또 그리고 전체적인 전압 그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팔백오십 와트 밑으로도 괜찮으니까 노오버로 쓰실 거라면 충분히 칠백오십 와트도 가능한 조합이니까 꼭 팔백오십 와트만 고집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쿨러는 에프알 오공이라는 제품으로 총 다섯 개가 들어갔고요. 에프알 오공일, 오공이 둘 중에 어떤 걸로 가도 상관없어요. 이 케이스와 나오는 색깔은 비슷합니다. 이 케이스에 달려있는 거와 비슷한 걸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오공이라는 제품으로 다섯 개, 전면에 하나, 둘, 셋 샌드위치로 세 개가 들어가고요. 상단에 두 개가 들어가서 총 다섯 개를 구입했습니다. 수냉 쿨러는 크라켄 엑스 칠십이 삼 열 제품으로 들어갔어요. 전체적으로 알지비 느낌이 굉장히 예쁜 제품이기 때문에 씨피유 펌프 부분에 깨끗하고 영롱하게 돌아가는 로고, 이거 하나 때문에 크라켄 가는 거죠. 물론 제품 성능도 굉장히 좋아요. 해서 삼 열로 들어가서 쿨링 성능도 굉장히 잘 잡아주는 제품입니다. 크라켄 엑스 칠십이 삼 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오 밀리미터의 두툼한 검정색 장패드, 이거는 서비스. 제가 일단 이 삼천구백 엑스 가지고 배틀그라운드를 한번 돌려봤는데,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이공팔공 티아이가 들어갔고 그리고 국민 옵션으로 진행을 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민 옵션으로 게임을 했을 때 프레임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백 프레임 이하로 떨어지는 걸 못 봤어요. 물론 풀에이치디 이십칠 인치 기준입니다. 그럼 게임 영상 잠깐 보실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씨피유의 동작 속도는 사 점 일, 어우, 십이 코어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나오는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레임은 보시다시피 국민 옵션으로 했다고 하더라도 이 배틀그라운드가 이백 프레임, 이백이십 프레임, 어, 굉장히 준수하고 끝내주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이백 헤르츠짜리 모니터 사도 될 것 같은데요. 게임과는 별개로 삼천구백 엑스 씨피유를 시네벤치 알 이십을 돌려봤습니다. 결과는 지금 영상 보시다시피 시네벤치 알 이십이 돌아가고 있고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렌더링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메모리는 삼천이백 동작 속도, 그리고 no over로 진행된 벤치 결과고요. 이 육천칠백 점이라는 게 굉장히 감이 안 오시잖아요. 그래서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시네벤치 알 이십 똑같은 전제 조건으로 구천구백 케이 인텔 제품 오 점 사에 엄청난 오버클럭을 땡겼을 때 나오는 점수가 오천칠백삼십 점입니다. 구천구백 케이를 오버클럭하지 않은 non-over로 시네벤치 알 이십을 돌렸을 때 나오는 점수가 사천구백 점입니다. 오 점 사로 오버클럭 땡기기도 힘든데 거기서 나온 점수가 오천칠백 점, 지금 no over로 삼천구백이 육천칠백 점. 가격 괜히 비싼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십육 코어 굉장히 기대되고요. 십이 코어 정말로 만족스러운 성능입니다. 굉장히 만족합니다. 내 거는 아니어서 슬프기는 해요. <laughs> 괜찮아, 나는 십육 코어 살 거니까. 아직 안 나왔어요, 십육 코어. 하지만 이 십이 코어 이 제품 굉장히 성능 좋다는 게 확인이 되었고요. 씨피유 성능이면 성능, 그래픽카드 성능이면 성능 굉장히 다 잘 나오고 준수한 걸 볼 수 있었고요. 이렇게 오늘은 삼백구십만 원대 가정용 끝판왕 게이밍 컴퓨터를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으로 지켜봤고요. 지금 이 컴퓨터를 구입하시고 싶으시다거나 아니면 다른 사양의 컴퓨터를 구입하시고 싶으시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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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 점 컴 놀러 오셔서 견적 요청, 질문, 구입 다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놀러 오세요. 고맙습니다. 뿅!